우리 스포츠맨들의 실력 향상의 도장으로서 건립을 서두르고 있는 서울 장충동 시민체육관의 개수공사가 활발히 진척되고 있는데 이것은 체육관의 지붕공사 현황입니다. 총공사비 5억 6천만 원에 3층의 규모로 세워질 이 시민체육관은 10,000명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머지않아 한국 국력을 선양할 스포츠의 전당으로서 군림하게 될 것입니다.
동양굴지의 시설을 자랑하는 서울의 장충체육관의 개관식이 지난 2월 1일 8천여 명 시민이 모인 가운데 성대히 베풀어졌습니다. 체육한국의 온상인 이 장충체육관은 1960년에 서울시가 인수, 4,250평의 대지에 건평이 1,511평, 수용인원이 8천명이나 되는데 난방과 냉방장치가 잘 되어 있어 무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철이거나 순조로이 경기를 할 수 있으며 현대식 조명장치로 야간 경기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개관 다음 날인 2월 3일부터는 박정희 장군배 쟁탈 동남아 여자농구 경기대회가 자유중국의 순덕팀과 일본의 니치보 히라노팀, 그리고 우리나라의 한국은행과 상업은행 등 4개 팀이 출전한 가운데 성대히 개막되었습니다. 먼저 우리 산업은행 팀 대 자유중국의 순덕팀의 대전인데 전반에서는 개인기가 좋은 순덕팀의 공격으로 경기 시작 13분에 16대 15로 백중한 스코어를 보였으나 곧 상업은행 팀의 호프 박신자 양이 가드로 돌아 배구하는 가운데 포드진이 속공을 가해 계속 득점함으로써 37대 25로 이겼고 후반에도 계속 스피디 게임을 벌려 81대 38 더블 스코어로서 상업은행 팀이 자유중국의 순덕팀을 가볍게 물리쳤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한국은행 팀과 일본의 니치보 팀과의 대전입니다. 니치보 팀이 잘 짜인 팀워크와 큰 키를 이용해서 한국은행 팀을 처음부터 압도, 포드의 정확한 슛으로 계속 리드했습니다.
이에 맞서 한국은행 팀도 전반에는 원경자 선수, 후반에는 최인자 선수의 능숙한 슛으로 니찌보 팀에 대전했으나 후반 최종 5분을 남겨놓고 쉴 사이 없는 속공으로 한국은행 팀의 뒤목을 무찔러 71대 58로 일본의 니찌보 팀이 한국은행 팀을 이겼습니다. 한편 1월 31일 밤 서울운동장 특설 링크에서는 겨울밤의 향연으로 아이스카니발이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흥겨운 리듬을 실은 아이스댄싱의 우아한 곡선미와 어린이들의 애교 있는 고전춤이 볼만한 것이었고, 은반 위를 미끄러지는 스케이팅 월스와 신나는 트위스트 춤은 관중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아이스카니발의 마지막을 장식한 이와 같은 얼음 위의 결혼식은 많은 사람들의 폭소를 터뜨렸습니다.